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상가 임대하고 매매 하실 때 반드시 유의하셔야 할 부분, 단란주점, 안마시술소 뭐 이런 거 유흥업소 있잖아요. 유흥업소, 골프장, 별장, 고급 선배, 고급주택, 고급 오락장, 그리고 안마시술소, 단란주점, 그리고 그게 있을 수 있죠. 고급 오락장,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그냥 좀 유흥 쪽으로 들어갔다. 옛날에는 이걸 유흥세라고 했어요. 유흥세라고. 그래서 이런 유흥업종에 대해서는 재산세가 0.25% 대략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치성 재산 혹은 유흥업종 이런 것들을 입점시키시게 되면은 임대인께서는 한 16배, 그러니까 200만원 정도가 보통 상가 건물, 상가주택 1년 재산세거든요. 16배 하면은 약 3,200만원 정도 중과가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해. 그래서 이거를 계약서를 쓰실 때는 반드시 반드시 이런 유흥업종을 유지함으로써 발생하는 세금은 임차인이나 임대인이 협의해야 되는데, 통상적으로 임차인이 부담을 합니다. 이거를 모르시고 매수를 하시거나 임대를 놓으시면 아주 큰 곤욕을 치르죠. 교통유발하고 환경유발 요거는 뭐 얼마 안 나와요. 뭐 100만원 미만 쪽으로 나오니까 큰 문제가 안 되는데, 특히 이러한 유흥업종, 유흥주점, 룸사롱, 나이트클럽, 요정, 그리고 고급 오락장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재산세가 16배 정도 차이가 난다. 그냥 몇백이 아니다. 몇천이다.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취득세도 4.6%잖아요. 일반 상가는. 그런데 취등록세도 13.1%입니다. 취득세, 취득할 때 내는 세금과 보유하는 세금이 이런 유흥업종, 사치성 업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과중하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 이거를 부담하는 거는 사용하시는 임차인들에게 내게 하도록 아니면 협의를 하시도록 꼭 이 점은 이렇게 짚어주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사시는 분이나 중개하시는 분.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